에, 이 말씀은 하나님이 세상과 세상 인간을 진단하시는가 멸망이라는 에, 그러한 결과가 나왔는데, 그 멸망을 멸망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 처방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구약 성경은 에, 세상이 첫 아담으로 말미암아 에, 멸망하에 있는데 그 처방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 이렇게 구원받게 하는 이런 말씀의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진단과 처방이다. 하나님께 대한 진단과 처방은 우리 중생한 성도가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고 있는가, 에, 하나님께 대해서 악을 행하는 강도로서 해가고 있지 않은가. 예수님 당시에 가장 잘 믿는다는 그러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장로와 대제사장들이 그만 이렇게 강도, 강도들이었다. 예? 다시 말하면은 자기의 몸과 자기가 아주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서기관이 된 것을 다시 말하면은 그들은 에, 에, 저들은 그, 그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에, 선천적 또 후천적인 은혜를 많이 받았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께 많이 받은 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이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에, 그만 성전에서 에, 양을 팔고 비둘기를 팔아서 장사했다. 장사했다는 것은 아주 자기 중심으로, 육신 중심으로, 세상 중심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주권과 소유권과 사용권과 책임권을 탈취한 강도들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강도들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첫 아담으로부터 이어받은 타락성의 자기중심, 육신중심, 세상중심, 임시것 중심의 옛사람을 꺾어버리고 우리 생명과 성령으로 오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신 그 하나님의 성령과 진리의 말씀이 너는 이 시간, 이 장소, 이 사람, 이 사건을 만났을 때에 이 말씀대로 행하라고 명령하실 때에 여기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많은 고난이 있어도 고난에 피동되지 않고 말씀에만 순종하는 것이 이것이 참 믿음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다. 자기가 하나님께 이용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해서, 다시 말하면 아주 하나님을 이용해서 알고 보면은 자기 중심과 육신 세상 중심의 모든 소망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이것이 가짜 기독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항상 찾아서 버리는 자가 돼야 되는 것이다. 예. 또 우리는 항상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도로 찾는 마귀가 주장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다. 예. 마귀는 하나님이 거역으로 부리는 일꾼이다. 우리 택한 자들이 곁길로 갈 때에 마귀를 보내서 그 곁길로 가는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마귀에게 피동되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가룟 유다가 있었다. 가룟 유다가 그만 이렇게 회계집사, 회계집사 그랬는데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고 예수를 팔았다. 그래서 예수를 파는 그 악역을 누가 감당했는가? 그 가룟 유다가 감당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어야 중생한 자들이 성화와 영화 구원을 이루는데 그 악역을 가룟 유다가 거역으로 부리는 일꾼이 되어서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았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도록 했는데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루어진 결과는 누가 받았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참 믿음의 사람들이 받았고, 거역으로 부려서 그만 예수를 팔아서 예수님이 택한 만민을 중생시켜 성화 영화롭게 하는 에, 그런 구원의 은혜를 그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순종으로 에, 이렇게 하는 자들이 양쪽의 은혜를 받는 것이다. 그래서 교회도 거역으로 버리는 일꾼들이 있습니다. 거역으로 버리는 일꾼은 순종으로 이용당해서 구원을 잘 이루는 성도들의 이용물이 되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알아야 된다 그런 말이요. 그리고 우리는 항상 한 생애를 살아가는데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 나와 인간과의 관계를 가진 대상은 에, 이렇게 은사기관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중생과 성화와 영화 구원을 주실 때에 인간을 통해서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고 또 이렇게 웃사람, 은사기관을 통해서 주시는 것이다. 교회에서 목사는 은사기관이다. 또 부모도 은사기관이다. 또 아, 포항 사회에 나가면 웃사람이 은사기관이다. 그래서 은사, 은사기관인 그, 그것을 거역하지 않고 은사기관이 주는 에, 그런 영육간의 복을 잘 순종해서 받아야 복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자기에 대한 바른 진단과 처방이다. 자기, 자기라는 것이 아주 이게 내내 같은, 같은 소리다 그런 말이에요. 자기가 강한 하나님을 믿는 것이나 말씀 순종하는 것이나 모든 생활이 자기 중심이 되는 것이다. 그런 자기 중심이 되는 것은 자기가 잘 내고 자기가 형통하려고 하는 것이니까 아주 더 열심히 있는 것인데, 그 중심을 보니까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자기의 육신적인 세상적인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 받는데 하나님의 지체로 쓰임 받는, 하나님을 머리로 모시고 지체가 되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이런, 이런, 이런 일을 가져야 된다. 그런데 도구로 쓴, 쓰는 것은 하나님의 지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 하기 때문에 아주 하나님의 지체로 쓰임받는 보다 몇만 배 일을 하지만은 그것은 도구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 일이 다 끝나면은 헛간에 처박아버리고 보수에 다 달아서 모습이 되면은 밖에 버림받는 이런 자들이 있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나이가 몇 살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가 언제인가 이것을 알아서, 어떤 사람은 부부간에 공안 그 어제도 보니까 어떤 부부가 공안 육십 대가 넘었다 넘었는데 서로 싸우고 교회도 안 간다 그래요. 어? 그거 참 미련한 것이죠. 예? 하나님 앞에 갈 때가 가까웠는데 서로 부부간에 화목하지 못하고 싸우면 되겠냐 그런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항상 그만 교회도 그만 자기 중심으로 떠나서 그만 그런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항상 자기를 진단하고, 에? 자기를 바로 세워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서 구원을 이루는 자들이 됐어요. 다음에는 대물관계.
우리는 물질 속에서 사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한 천지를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모든 만물을 우리들에게 주셨는데 그 만물을 아주 수입하는 것도 주님의 뜻대로, 쓰는 것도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것을 맡은 청지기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만난 모든 현실, 대립마찰 충돌하는 현실은 곧 우리를 갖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을 하게 온전케 하다가 너희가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도다 옳다. 이거에 대해 인정함을 받으며 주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대신관계, 대마관계, 자아관계, 대인관계, 아, 공한 그런 물질관계 이런 것을 화로해서 언제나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참 믿음의 사람으로서 아주 이렇게 청지기로 관리해서 하나님의 영육간의 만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